네, 2019년 6월 26일 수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시장이 좀 실망스럽네요, 마지막에. 오늘 아침에 급락했잖아요, 시장이. 어제 미국 증시가 1.5% 나스닥이 폭락했나요? 그 정도 폭락하고 나서 이제 간밤에 이제 밤사이에 아침에 일어나서 이 상황을 확인한 개인 투자자나 기관이나 다들 외국인이 아니겠죠. 기관 투자자나 개인들이나 오늘 부담을 느끼면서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야간 선물에 비해서 생각보다 시초가가 굉장히 강했어요. 그렇죠? 오늘 시장 시초가가 보시면은 여기잖아요. 떨어져서 시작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조금 떨어져서 시작했죠. 아니, 떨어져서 시작한 게 아니라 바로 눌렸죠. 거의 그러니까 시작 자체가 생각보다 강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기회가 일단 난 팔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이고, 이제 아침에 9시 땡 하면은 나 진짜 주식 팔아야겠다. 미국 증시 1.5% 폭락이고 이거 무섭다. 어제도 국정원 악재, 국정원 뉴스 나온 거 별로고, 그 전에 이란 관련해가지고 계속 지금 마음의 부담을 안고 있는 상황. 그리고 G20도 별로 기대할 것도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거 미중 정상회담도 썩 오늘 장중에 뉴스는 나왔지만 그 전까지는 별로 기대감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씨, 미증시도 폭락했는데 나 팔아야겠다 라고 마음먹은 투자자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아침에. 근데 하락 출발했으면 사실 안 팔았을 겁니다. 올라오면 팔라고. 근데 상승 출발이나 보합 출발 정도를 시켜줌으로써 그때부터 팔고 싶은 사람들이 일단은 생기게 됐어요. 그래서 살짝 뜨더니 그냥 쭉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팔 사람들 파는 구간이 나왔어요. 그렇죠? 어쨌든 이거 누군가 팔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고의적으로 만들든 진짜든 간에 시장을 얼마나 고의적으로 만들면 만들겠어요. 그냥 팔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팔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해서 팔았어요. 어우, 씨, 내 아침에 팔려고 마음 먹었는데 막 진짜 막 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막 팔아요. 막 팔아버려. 그쵸? 그러니까 이런 급락 투매가 나와버렸습니다. 이거 좀 크게 볼게요.
그쵸? 그래서 그 아침에 20분간 급락 투매가 나와서 21분째 진정이 됐는데, 이때 진정시킨 주체는 또 어디예요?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누군가 뭐 이제 아침에 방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팔고 싶은 사람들이 마구마구 팔고 떠나가서 아비규환 만들고 떠나가서 잡아준 거는 밤사이에 있었던 일을 다 익히 눈 뜨고 알고 있었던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잡아줍니다, 강하게. 야, 근데 생각보다 세게 잡아줬죠. 일단은. 무슨 이 사람들 그냥 바보 만들려고 작정한 사람들처럼 그냥 아예 그냥 세게 물량이 들어왔어요. 어떤 거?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뭐 신라젠 등 바이오 대형주들 중심으로 시장을 급반등 시켜놨어요. 이런 모습, 여기까지의 모습은 어디서 좀 본 적이 있을까요? 2019년 1월 4일에. 이 정도까지 급반등은 아니지만 그 당시 1월 4일에는 좀 늘어진 하락했다가 계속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1월 4일에 분봉이. 이거 분봉이 지금 뜰까? 분봉 뜨나 한번 볼까요? 분봉으로 바꾸고 1월 4일까지는 뭐 안 땡겨질 것 같은데? 혹시나 모르니까 땡겨보죠. 쭉 한번 땡겨보죠. 오, 된다. 여기네. 어우, 보인다. 자, 요때. 우리가 2019년에 희망을 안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2019년 1월 2일에 하락했고 1월 3일에 하락했고 1월 4일에 아침까지 하락을 했어요. 하락하다 이렇게 급반등한 거예요. 딱 그때 느낌이 오늘 아침에 다 강하게 들었는데 그때 한번 당겨서 볼게요. 1월 4일 이때입니다. 시장이 새해 들어가지고 이렇게 눌러놨어요. 아이고, 여기 이게 1월 2일, 1월 3일, 1월 4일 아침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아침에 강하게 누르더니 급반등 여러 개 3 바닥을 만들면서 저점을 잡아놓고 그때부터 계속 끌어올렸어요. 그때 기억하시죠? 1월 4일에 여기가 시장이 스타트점이 돼버렸죠. 그게 어딘데요? 여기잖아요. 이 분봉으로만 모아놓은 거예요. 여기잖아요. 여기. 3분봉. 좀 길게 볼까요? 한 30분봉으로 볼까? 아, 뭐 분봉으로 볼 것도 있나요? 그냥 일봉으로 봐도 되지? 분봉으로 확인했으니까. 이때잖아요, 이때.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이탈시켜 놓은 구간. 그쵸? 1월 2일, 1월 3일, 1월 4일 오전까지 눌러놓고 오늘 이런 흐름을 반복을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분봉상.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물량 교환이 완벽하게 일어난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두 달간의 큰 상승을 이뤄냈어요. 언제까지 상승이 일어났어요? 북미 정상회담 날까지 2월 28일, 그쵸? 그때까지. 굉장했죠. 어쨌든 1월 4일에 딱 털리기 좋은 상황이었어요. 새해 들어서 3일 동안 이 고민하던 사람들, 급락에 마지막에 못 견디고 던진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지금까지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는 순간에 어떤 라인을 이탈하니까 매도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요. 그게 대부분 개인 투자자였고, 개인 투자 매도하니까 날라갔어요. 새해 다짐과 다르게, 새해 목표와 다르게 반대로 가서 매도해버리니까 올라갔어요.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게 종가까지 유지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시장이 오늘은 4일째잖아요. 그 정도의 힘을 받았어요. 이게 좀 반복했어야 됐는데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점심시간에 급락했던 때까지만 해도 사실은 이거 지난번에 보여줬던 반복 패턴을 좀 늘려놓은 파동처럼 생각할 수 있겠다. 그런 힘도 자꾸 보였고, 자꾸만 뭔가 저 구간을 고의적으로 만들면서 뭔가 땡기는 종목들, 대형주들 이런 것들도 보였고, 그런데 그게 종가까지 유지가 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710.15였나요? 여기를 지켜주지 못했어요. 이게 뭔데요? 양봉을 만드는 기점. 종가상 양봉을 좀 만들기를 좀 바랬어요. 그래서 좀 관망을 좀 하고 있었는데 막판에 사실 양봉으로 하나만 치워줬어도 양봉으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양봉이냐 음봉이냐 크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은. 근데 어느 정도의 일단 지나고 나면은 양봉, 음봉 색깔이 보이잖아요. 시장이 만약에 몇 달 뒤에 봤을 때, 아, 그때 양봉으로 보였을 때. 어쨌든 지난 이제 확정 지어놓은 날을 양봉인 게 훨씬 낫다라는 건데, 그러나 이거를 또 야, 이거 음봉이니까 앞으로 시장이 못 올라갈 거야 이렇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왜? 오늘 양봉으로 만들지 못한 원인이 어떤 특정 종목에 있었습니다. 시장을 원래는 얼추 올려놔서 좀 예쁘게 마감할 수 있었는데 이거 갑자기 종가에 물량 나온 건 어떤 특정 종목에 의해서였어요. 어떤 거일까요? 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이 분봉이 갑자기 0.7포인트 가까이 빠지게 되는 지대한 영향을 미친 거. 이 정도면은 한 얼마가 빠져야 될까? 한 1,000억, 시가총액이 1,000억까지는 아니고 굉장히 작아요. 이거 시가총액 빠지는 구간이 여기 0.1%니까 0.1%, 0.1%가 빠졌단 말이에요.
시가총액이 대충 600억 정도, 600조로 생각을 한다면 1%가 6조 원이래요. 6조 원. 0.1이면 6천억이, 6천억 500조. 한 5, 6천억 정도가 지금 동시에 뭔가 빠졌어요. 여기에 큰 영향을 미친 종목이 있을 겁니다. 물론 얘 혼자만은 아닐 거죠. 근데 그게 어떤 종목이냐. 일단 HLB 하나가 좀 큰 영향을 미쳤어요. 막판에. 얘가 몇백억은 도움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볼까요? 얘가 막판에 물량이, 아유, 1분봉. 물량이 얘도 뭐 크게 크게 떨어지진 않았네. 그쵸? 결국에는. 아, 요거 아니죠. 요거 잘못 봤다. 요거 종가. 자, 여기 한 몇 퍼센트야? 4%, 5%, 5% 정도가 떨어졌어요. 그쵸? 4% 정도. 종가상 4%가 뚝 떨어졌어요. 얘가. 시가총액 3조예요. 10%가 3천억이에요. 4%면 1200억이에요. 1000억 이상 영향을 미쳤네. 그쵸? 얘로 인해서 1200억이 지금 동시에 떨어지는 바람에 이런 현상이 발생했어요. 얘 포함해서 여러 가지가 또 있었겠죠. 절반 가까이 얘가 지금 작용을 했겠네. 그쵸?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뭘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다른 건 뭐 대형, 이거보다 더 큰 종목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살짝 같이 도움 줬죠. 여기 종가상 바이오들이 같이 좀 떨어졌다는 거예요. 뭐 크진 않지만 뭐 신라젠은 큰 영향 주지 않았고 살짝 이것도 어쨌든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마지막에 종가상 마무리를 잘 못했지만 어떤 특정 종목에 의해서 강한 영향을 보인 거잖아요. 이 시장의 모습이 전체적인 흐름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양봉 잡고 살렸구나 정도 비슷하게 그냥 생각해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왜 HLB가 막판에 떨어졌냐? 하필이면 동시호가에 뉴스가 나왔어요. 뭐 자세한 거는 지금 좀 전에 나온 거기 때문에 저도 아직 제대로 못 봤는데, 임상 3상을 종료했다, 뭐 결과에 대한 뉴스가 나왔는데 뭔가 실망적이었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떨어졌을 거고 종가에. 하여튼 요거를 시간을 좀 잘못 준 거, 시간을 3시 21분에 나왔어. 3시, 동시호가 막판에 나왔네. 여기 3시 10분부터 나왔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떨어졌네요. 그렇죠? 결과가 발표했네? 아씨 뭐야, 결과가 실망스럽고 동시호가 때 알려줘서 뚝 떨어졌네요. 그렇죠? 딱 보니까 이렇게 막판에 시장이 이런 영향을 크게 받았던 것 같습니다. HLB 영향. 근데 어쨌든 개별성이 좀 큰 것 같아요. 얘가 어쨌든 뉴스에 의한 임상 결과에 의한 하락이었기 때문에 개별성이 좀 커서 사실 이 흐름은 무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시장 전체 전반이 아니라 개별성이 강했던 거고 시가총액이 컸던 종목인 만큼 한 번에 요거 합치면은 사실 2천억 넘어갈 거예요. 요거 여기서부터 가면 6%니까 368, 1800억, 2천억 가까이 돼요. 2천억 가까이가 빠져버렸기 때문에 이런 막판에 <coughs> 시장이 분봉상 좀 밀리는 영향을 미쳤으니까 개별적인 어떤 이슈거리에 의한 시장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무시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저거 시장 막판에 이 정도 흐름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실망스럽긴 하죠 사실은. 조금 양봉을 기대를 하고 봤으니까. 그리고 그런 흐름 속에서 앞으로 여기를 당분간은 오지 않는 가격대로 지금 형성이 되길 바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706 오늘 아침에 강하게 내리꽂고 다시 반등했던 이 자리는 쉽게 사실 깨지면 안 되는 자리긴 해요. 우리 그때 1월 4일에 아까 봤던 이렇게 투매 3일 동안 만들고 이 바닥을 당분간 깨지 않았던 것처럼 이 자리를 사실 한동안은 이탈하지 않는 것이 우리한테 다 도움이, 우리한테 좋은 일이겠죠. 판은 어쨌든 어떻게 깔리고 있냐? 판은 좋게 깔리고 있다고 봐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그러나 시장이 지난달이나 지지난달의 어떤 6월달에 대한 기대감은 많이 식었어요. 어떤 기대감? G20에 대한 회의 기대감, 그리고 그 일정 전까지 어떤 정상들이 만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기대감이 많이 시장에서 많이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분위기 자체가 이 중동 지역 불안감도 있고 전체적으로 또 평화적인 흐름이 지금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미국 증시가 어제 빠진 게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또한 많이 줄여놨죠. 연준에서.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사실 기대감을 많이 죽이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G20으로 가면 갈수록, 금요일 금토에 있어요. 금토. G20으로 가면 갈수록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조금 부담스럽게 조금 며칠간 연속으로 빠졌던 거고요. 금, 토에 있죠. 28, 29에 이때 G20 회의가 기대감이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근데 저는 그냥 기대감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기대가 되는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기대감, 이 G20에 대한 너무나 큰 시장 기대감 때문에 무리하게 이번 주에 만약에 끌어 올라갔다. 근데 막상 G20 지나고 나고 미중 정상회담도 있죠. 이런 것들 다 지나고 나니까 별거 없더라 하면 괜히 또 한번 거기서 수급 꺾이면 더 힘들어져요.
차라리 좀 장기적인 전망을 봤을 때 지금 G20 기대감이 아예 시장에서 없는 상태가 오히려 G20 회의 이후에 어떤 생기는 일정들에 대해서 조금 긍정적인 것들이 나오면 더 시장은 좋게 반응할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시장 기대감이, G20 기대감이 없는 상태가 좀 낫다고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 G20도 G20이지만 29일에 이제 미국 트럼프와 중국 시진핑이 두 정상이 만나잖아요. 거기에서 일단 시장 그 일정이 시장에서 좀 더 관심이 높은 것 같아요. 일단 세 가지 시나리오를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세 가지 시나리오. 첫 번째로, 이거 어디 갔어? 첫 번째로 이제 미중 정상회담. 첫 번째로 미중 무역 협상을 이루고 어떤 이제 협상 그 어디야? 협상하는 곳에서 나오는 거. 두 정상이 만나가지고 그 협상 그 상황에서 어느 정도 그냥 관세 부과도 없고 오케이, 내가 그동안 너무 오버했다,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좀 분위기 좋게 아예 그때 결정을 하고 나오는 경우 거의 가능성은 희박하겠죠. 가능성 거의 다 희박합니다. 그렇죠? 지금 그 정도의 상황은 아니니까. 두 번째로 좀 가장 가능성이 조금 많은 게 오늘 뉴스도 나왔잖아요. 남은 관세 부과가 있어요. 지금 관세 부과 25% 또 부과하려고 하는 것들 있죠. 그거를 일단은 유예합니다. 취소하거나 유예를 해요. 관세 부과 25%짜리 부과하려던 거 몇천억 되잖아요. 그거를 유예하거나 취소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앞으로 협상 해보자. 이 정도로만, 이 정도. 앞으로 협상판을 한번 열어보자. 그래, 그런 얘기를 하기 위해 정상이 만나서 뭐 이렇게 했다. 이 정도로만 맞춰줘도 사실은 괜찮을 거야. 이게 이제 두 번째. 이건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높다. 오늘 뉴스에도 나왔듯이. 세 번째로 틀어졌어요. 북미 정상회담처럼 김정은과 트럼프가 얘기하다가 박차고 나왔었던 것처럼 시진핑과 트럼프가 회담 결렬, 뭔가 얘기가 다 안 돼가지고 화가 나서 갑자기 누가 나와버렸어. 그 시진핑 나올 일은 없겠지만 하여튼 트럼프가 나와버렸어. 그래서 나와서 중국에 대한 지금 관세부가 아직 매겨지지 않은 나머지 품목에 대해 25% 관세를 부과한다. 전쟁이다. 무역전쟁 다시 일으킨다. 이것도 가능성이 낮은 편입니다. 희박한 정도는 아니지만 낮은 편이에요. 자, 이 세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2번에 초점을 맞추고 생각을 하겠지만 1번과 3번에 대한 가능성 또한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요. 1번보다는 3번이 가능성이 좀 더 높은 편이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약간 지금 부담스러워하면서 조금 밀리는 그런 경향도 있는 거고요. 여기에 뭐 금리 문제도 있겠지만 금값 엄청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들 때문에 비트코인도 그렇고. 어찌됐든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제 증시는 어떻게 흘러갈까? 뭐 당연하겠죠. 뭐 뻔하죠. 근데 2번까지만 됐어도 굉장히 양호한 증시 흐름이 펼쳐질 수 있다. 왜냐면 우린 여기까지는 시장이 인지를 하고 있는, 예상을 하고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러나 3번의 경우는 솔직히 장기 조금 더 고생스러운 일정이 조금 거쳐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능성이 낮으니까 일단 한 7월 정도는 조금 더 힘들 수도 있어요. 만약에 3번으로 결정이 난다면, 아직 몰라요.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3번으로 결정이 된다면, 왜냐하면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안 좋은 방향으로 결정이 된 거기 때문에, 근데 이럴 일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사실 가능성이 낮아요. 2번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2번만 돼도 시장은 지금 그래도 혹시 모를 것을 대비해서 떨어진 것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박스권을 만들고 하나하나 만들어 갈 겁니다. 1번이 나온다면 시장은 폭등할 수 있어요. 폭등할 수 있습니다. 7월달 한 달 동안 폭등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러면 우리 뭐 1번을 1번 케이스가 나오기를 뭐 간절히 바라면 바라고 있으면 좋겠죠. 그렇게 되면 좋겠죠. 그런데 어쨌든 2번에 초점을 맞춰서 앞으로 시장 흐름을 보고 대응점을 찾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야 뭐 오늘 2번에 초점이 맞춰서 뉴스가 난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로 분류해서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지금 저거 사우디 사우디 있잖아요. 사우디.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 반살만 왕세자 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수소차에 대한 협력을, 수소에너지의 협력을 조금 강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이것 또한 사실 시장에서 기대감이 좀 있었던 상황이라고 봅니다. 수소에너지 기대감 때문에 풍국주정 올라왔고, 나머지도 좀 꿈틀됐던 건데, 그러니까 지금 워낙 정부에서 수소에너지, 수소차에 대한 강조, 이제 앞으로 기대감을 많이 실어놨기 때문에 이번에도 중동 사우디 쪽하고 또 이걸 협력을 할 수 있겠다라는 시장 기대감이 있었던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모를 재료 소멸에 대한 부담감도 안고 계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뒤늦게 알려지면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조심은 조금 하자라는 관점을 좀 생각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재료가 이미 노출됐잖아요. 재료가 노출됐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수준, 이런 얘기가 나올 거, 이런 얘기뿐만 아니라 많은 얘기들이 나와서 사실은 시장 자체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 긍정적인 요소예요. 이 빈살만 왕세자, <coughs> 다 이름 비슷해가지고 무함마드였나요? 무함마드였나? 하여튼 그 왕세자가 왔을 때, 그 온다고 결정이 났을 때부터 시장은 일단 긍정적인 기대감을, 일단 전체적인 시장으로 기대감을 갖고 있는 상태였는데, 그것보다 사실 더 악재가 더 크게 작용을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거는 시장 전반에 대한 어떤 반등 가능성을 모색을 할 것이고, 그 내용은 앞으로 거기서 좀 지금 발표된 내용들 있잖아요. 경제협력 관련해가지고 꼭 수소차 쪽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반등을 좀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G20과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미중 정상회담이다. 이렇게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은 가상화폐가 아침에 조금 비트코인이 1,500만 원을 돌파를 하면서 가상화폐가 연속적으로 시세를 좀 만들었는데, 이 비트코인 쪽도 사실 1월 1년 6개월 전인가요? 1년 6개월 전에 시장이 조정받을 때, 시장이 12월 달에, 2017년 12월 달에 요 조정받을 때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었고, 자금이 이쪽으로 많이 이동을 했었어요, 비트코인이. 근데 시장은 이제 900포인트로 달려갈 때 비트코인은 오히려 왕창 꺾였었죠, 이때. 1월 달에. 기억하시죠, 다. 그때와 조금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어요. 그때는 이제 우리나라 자금이 굉장히 많이 투입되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리플이라든지 이더리움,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당시에 같이 이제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건드렸던 그 가상화폐들, 에이다라든지, 그쵸? 뭐 스텔라루멘, 뭐 이런 거 너무 많았잖아요. 응? 그런 것들이 동반해서 크게 올라갔던 시기임에 인 반면 지금은 비트코인에 집중돼서 상승을 하고 있죠. 비트코인이 400만 원, 500만 원까지 떨어졌던 게 지금 1,500만 원이면 3배 이상 올라왔다는 거잖아요. 비트코인에만 집중된 지금 흐름이란 말이에요. 그때랑 분명히 같은 점도 있지만 다릅니다. 1년 6개월 전에. 이때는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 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던 때고, 지금은 뭐 외국인, 우리나라 자금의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과 조금 다른 상황이고, 그도 그럴 것이 우리나라 그 증시에서 그때처럼 개인들이 많이 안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때랑 완벽하게 지금 같아질 거라는 뭐 생각은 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고, 비트코인은 근데 대신에 어떤 주식시장의 대안책으로서 부각을 받을 수 있고, 지금 뭐 금값도 굉장히 많이, 금값 보시면 엄청나게 폭등하고 있어요. 금값도 같이 비슷하게 이제 주식시장의 대안책으로서 올라가는 것들이니까 안전자산. 물론 비트코인은 이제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던 시기는 지나갔지만 어쨌든 간에 주식시장의 대안책이잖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지금까지 좀 좋지 않은 환경을 보였을 때 치고 달렸다면, 반대로 주식시장이 저점 잡고 돌아올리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 뭐 이때라든가 1월 달에 보였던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상승해 나간다면, 상승 추세로 전환된다면 가상화폐는 또 꺾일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래서 가상화폐 투자, 가상화폐 관련주들 투자는 지금 현 시점으로서는 좀 조심해야 되고, 미리 들어가지 않았다면, 미리 들어가서 들러붙어서 수익을 내지 않았다면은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언제고 뭐 계속 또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뭐 저항대가 뭐 2천만 원에 있을지 1,800만 원에 있을지 1,500만 원일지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조심은 좀 하시는 게 좋을 거고, 그리고 뭐 샘코 같은 거 당연히 뭐 대국민 문자에 당하시는 분들은 뭐 없으시리라 믿지만, 이렇게 급등 나왔던 종목들은 시장이 어두울 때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은 시장이 반대로 반등세가 출발하기 시작하면 급등 나왔던 건 오히려 반대로 꺾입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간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굉장히 좋았던 종목들 많아요. 5G나 이런 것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은 시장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고, 떨어질 때 올라갔던 것들은 시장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거 꺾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고점에서 뭐 1, 20% 빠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한 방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 주의를 하시고, 시장이 반등이 나오는 시점부터는 여기에 집중. 떨어졌던 거에서 원위치 되는 파동에 집중을 하시는 편이 훨씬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괜히 시장 반등은 나오는데 내가 괜히 고점에 잡아가지고 꺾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건. 그거는 언제나 항상 시장이 항상 떨어질 때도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역전돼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수급은 돌고 돌 겁니다. 테마가 지금 돌고 돌아요. 로봇에 들어갔다가 뭐 수소차에 들어갔다가 뭐 대북주에 들어갔다가 뭐 희토류에 들어갔다가 뭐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래핀 잠깐 쉬고 있는데 그래핀도 아직 뭐 죽은 건 아니라고 보고요. 전체적으로 계속 뭐 대선주에 들어갔다가 자금이 돌고 돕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어떤 시장의 저점을 잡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지금으로서는 사실 급반등을 다 노리는 것이 현명할 것 같아요. 늦었잖아요. 지금까지 계속 설명드렸지만 뭐 늦었어요. 너무 따라가는 매매 주의를 좀 하실 때입니다. 따라가는 매매를 할 때는 아니고 이제 시장이 저점에서 잡고 들어갈 때는 같이 좀 올라가면서 더 폭발할 수 있는 거. 시장이 3% 반등한다면 이 종목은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들, 상한가 반등 나오는 종목들에 집중을 해서 그냥 난 거기에 그냥 들러붙어 있는 게 훨씬 더 앞으로 시간을 두고 생각할 때는 더 나은 상황이 될 겁니다. 그런 것들에 좀 주목을 하시기 바라고요. 왜냐하면은 방금 말씀드렸지만 시장은 돌아오고 있으나 종목이 거기서 꺾여서 심리가 꼬이는 일은 발생하지 않아야겠죠. 일단 그거 참고하시면서 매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